<clears throat> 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니 강태공의 강태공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여러분들한테 그래도 보조지표, 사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기법이라는 말이 있죠. 기법, 기타 법인의 기법이 아니라 우리 이제 뭐 어떤 매매 방법. 이 매매 방법 중에 기초가 될 수 있는 보조지표를 활용하는 걸 하나씩 먼저 알려드릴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두산중공업도 제가 1500%라고 했는데 진짜 이 보조지표를 알고 진짜 주린이들 아무것도 모르면요, 그냥 오히려 그 우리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하죠. 아무것도 모르면 이런 보조지표 하나만 보고 매수매도 하셔도 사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보조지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기에 앞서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분명 말씀드리지만 흔히 TV 방송에서나 나오는 이 애널리스트들이 무슨 기법이라고 하는 거 여기 이름을 다 지어놨지만 보면 다 보조지표예요. 예를 들면은 뭐 일목균형표에다가 뭐 이런 거, 뭐 일목균형표에다가 얘네 뭐 이름 얘네 그 뭐 어떻게 없애더라? 저도 하도 뭐 오래돼가지고 어쨌든 뭐 그냥 뭐 그 얘네 이름 없애는 방법이 있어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어떻게 하더라? 잠시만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요, 일단 뭐 이거 다 지웁니다. 저 기준선만 놔두고 다 지워요. 그 다음에 막 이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기준선만 냅두고 지우고, 왜 기준선은 어디 갔니? 기준선만 냅두고 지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차트 환경 설정에서 지표 이름 지우고, 그러면 이제 막 여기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그런 다음에 뭐 이거 눌림목을 뭐 이 여기 검은 선을 보면은 이 안으로 뭐 이 뭐 오이평 안으로 들어왔을 때가 눌림목이고, 검은 선에 터치했을 때가 우리가 매수할 타점이고, 이게 뭐 강태공의 뭐 낚시 기법이다. 그래서 여기서 매수하면 여러분들이 10% 먹는다 하면서 이 보조지표 갖다가 이름만 지워가지고 이 약 파는 사람도 많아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보조지표만 어느 정도 적절히 활용할 수 있어도 여러분들도 TV방송에 나오는 애들만큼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강의를 시작할게요. 그래서 오늘 맨 처음에 알려드릴 보조지표는 이제 MACD라는 보조지표예요. MACD라는 보조지표고, 이거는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우리가 이제 이동평균선이라는 게 이제 후행성이잖아요. 이제 이동평균선이라는 게 후행성이라고 보니까 그 후행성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감안해가지고 후행성에 조금 더 보통 이동평균선을 보고 이제 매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동평균선보다도 조금 더 이제 앞서 그 주가의 흐름을 예측할 수 있도록, 보통 이동평균선 보면 우리가 골든크로스를 굉장히 많이 보죠. 이동평균선을 보고 골든크로스를 보고서 아, 주가가 상방 추세로 돌아가는구나라고 굉장히 많이들 예상할 건데, 아까 말했다시피 이동평균선 자체는 후행성이다 보니까 장이 마감돼야지만 이동평균선이 완성이 돼요. 그 후행성을 좀 보완해가지고 만든 게 MACD란 보조지표고, 그러다 보니까 MACD란 보조지표도 사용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이동평균선 대신 사용하는 거고, 이동평균선을 이제 보완한 거기 때문에 MACD도 이동평균선처럼 보면 됩니다. MACD라는 종목은요, MACD라는 종목이에요. MACD라는 거는요, 그냥 설정하는 것도 굉장히 쉬운 게 그냥 지표 추가 MACD라고 하면 되고요. 사실상 이제 이 그 증권 어플, 이런 증권사에 설정되어 있는 보조지표들의 이 기본값은 최적화를 시켜 놓은 거기 때문에 굳이 손대지 않아도 괜찮아요. 보면 이걸 굳이 막 손대려는 사람들이 많아요. 실제로 제가 아는 사람들 중에도 막 이거 약을 팔려고 막 바꾼 사람들 봤거든요. 근데 바꾸나 안 바꾸나 크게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달라지는 건 없고, 그냥 이거를 바꾸는 분들이 대다수 뭐냐고 하면 약 팔라고. 그 약 팔라고. 약이 뭐냐고 하면 이게 강태공식 기법이니까 여러분들 1개월에 50만원 우리 회방 가입하면은 내가 이 기법 보조지표 설정한 것도 알려주고 이거 어떻게 하는지도 알려주고, 그냥 약 팔라고 만드는 거예요. 그냥 여기 설정되어 있는 거 그대로 해도 하나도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렇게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MACD라는 거는요, 진짜 너무 쉬워요. MACD라는 거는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 그냥 이동평균선처럼 데드 크로스, 이 이동평균선처럼만 이용하면 됩니다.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주린이들은 이 golden cross golden cross, dead cross 이것만 명심해도 사실 어렵지 않게 매매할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자, 두산중공업 이 MACD 같은 거 잘 이용하면요, 주가의 하락 시 이제 최저를 이제 예상할 수가 있어요. 왜냐고 하면은 잘 봐봐요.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의 개념은 알죠? 골든 크로스란 거는 여기 보다시피 여기 이제 MACD가 보면은 주황색 선으로 돼 있잖아요. 시그널과 MACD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MACD 주황색 선이 이렇게 올라올 때가 골든 크로스인 거예요. 데드 크로스는 말 그대로 이렇게 밑으로 빠질 때가 데드 크로스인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만 보면 되냐면요. 자, 봐봐요. 최근에 이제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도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될 때 이런 게 골든 크로스가 나오느냐 데드 크로스가 나오느냐. 만약에 데드 크로스만 본다라고 하면 지금은 일단은 매도 포지션을 취해야 돼요. 매도 포지션을 취해야 되기 때문에 두산중공업을 가지신 분들은 이 MACD 보조 지표만 봤을 때는 데드 크로스다. 근데 이게 지금 또 여기서 이런 식으로 다시 이렇게 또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지켜봐야 되는데, 지켜봐야 되는 게 그 이유가 뭐냐고 하면은 주가가 어느 정도 고점이기 때문에 이거는 사실 고점에서 매도 포지션 나오면 매도 포지션대로 한 게 좀 낮긴 해요. 어쨌든 저점에서 봤을 때, 자, 이런 자리에서 자, 주가가 여기서도 이제 하방이 나오잖아요. 그럼 이 하방이 나왔을 때 이게 매수 포지션인가 매도 포지션인가 다들 모를 거야, 눌림목일 때. 근데 얘를 보면요, 하방이 나오다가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지점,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지점이죠. 나오기 시작한 지점. 거의 나오기 시작한 지점이 주가의 거의 최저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여기서도 이제 보면은 조정이 주다가 결국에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시점이 어떻게 보면요, 하락의 끝이었죠. 하락의 끝. 그리고 과거에도 보면요, 이제 주가가 최저점에 달릴 때, 거의 최저점 막 급락할 때 어디가 바닥이야 싶을 때 골든 크로스가 나오기 시작하는 지점이 이제 거의 바닥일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거의 보면은 이제 주가가 무너졌다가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 거의 급등. 그래서 이거 참 쉬운 게, 두산중공업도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진짜 골든 크로스만 이거 보고 그냥 골든 크로스네, 골든 크로스구나, 그냥 아무것도 뭐 냅다가 사놓고 있어도 골든 크로스네 냅다 사놓고 있었어도 그냥 쿡 날라간다고요. 그냥 골든 크로스 나올 때마다 사도 그냥 날라가잖아요. 나올 때마다 사도 날라가고, 나올 때마다 사도 여기서는 살짝 빠졌네요. 뭐 주가의 100%는 없으니까 보조지표가 100%는 다 보조지표 보죠. 골든 크로스 나올 때마다 샀더니 날라가고. 실제로 진짜 여러분들이 이런 최저점에서 잘 샀다고 하면은 그냥 1500% 그냥 때려먹는 자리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진짜 매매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아무 종목이나 찍어놓고 오늘 뭐 급등 주연테크? 자, <clears throat> 주연테크도 오늘 사실 급등이 나왔지만 골든 크로스 이때 나왔어요. 5월달에. 그럼 골든 크로스 이미 이때 여러분들 매수 포지션인 거지. 그리고 아직 골든 크로스 유지니까 홀딩인 거고. 이때도 보면 골든 크로스 나왔습니다. 골든 크로스 나왔죠? 골든 크로스 나왔으니까 이때 매수 포지션 취하고, 데드 크로스가 이때 나오죠? 이때 매도 포지션 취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끌고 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 어때요? 여기서도 데드 크로스 나왔어요. 여기서 매도 포지션 취하고 주가가 무너지기 시작하고, 골든 크로스 나왔을 때 매수하면 골든 크로스. 이게 보면은 제가 다 지어보면요, 이게 왜 이동평균선보다 낫냐고 하면은 보통 많이 보는 분들이 2평에 5, 2평, 62평 골든 크로스 많이 봐요. 그럼 보면은 5, 2평, 62평 골든 크로스 나오는 구간대보다는 얘네가 조금은 선행을 많이 해요. 보면 아예 골든 크로스가 안 나왔잖아요. 근데 얘는 골든 크로스가 나왔잖아. 그럼 얘는 여기서 최저점대를 잡은 거죠. 최저점을 잡고 여기서 올려치고 매도를 하는 거고, 여기서 매도를 하겠죠? 여기서 매도했으면은 그래도 1,000원 얼마야? 1,000원짜리가 그래도 한 1,200원, 20원을 먹는 거죠. 별로 안 보이지만 20원은 먹는 거예요. 그래서 golden cross, dead cross만 여러분이 잘 알고 있어도 사실 매매하는데 굉장히 쉬워요. 대교 같은 경우도 최근에 급등 나왔는데 보면요, 골든 크로스. 그러니까 이미 여기서 매수를 하라고 시그널이 나오잖아요. 만약에 이제 또 보면 여기서도 골든 크로스, 그리고 데드 크로스가 여기서 나왔잖아. 여기서 데드 크로스 나왔을 때 매도하라고 시그널 나오고, 매도하고 나서 다시 매수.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주린이 분들은요, 사실 기업의 이슈, 기업의 아무것도 모른다면요, MACD의 골든 크로스와 데드 크로스만 봐도 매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나중에 보조지표를 더 많이 배울 거예요. 보조지표가 보면 당장이 많아요. 지금 사실 굉장히 제일 이제 많이 쓰는 게 stochastic도 많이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이제 RSI라는 것도 씁니다. RSI라는 것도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흔히 잘 아는 볼린저 밴드. 볼린저 밴드라는 것도 많이 쓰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했던 이제 일목균형표라든지. 그러니까 보조지표가 굉장히 많아요. 보조지표가 보면 사실상에 이렇게 많아서 여러분들이 너무 많아서 쓸지 모르는 거지 사실 쓰는 거는 제한돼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뭐 OBB도 보기도 하고, OBB 부분도 있고, 굉장하게 많이 이제 사실 쓰는 것 자체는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만 여러분들이 이제 몇 개만 사용하는 법을 알아도 이거를 몇 개 조합하면 나중에 뭐가 나오느냐, 여러분들이 진짜 너무 쉽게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이것만 가지고서 만약에 3개 정도만 섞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아까 얘기했던 볼린저 밴드 상, 그리고 이제 MACD 상, 그 다음에 이제 아까 stochastic 상, 아니면 RSI, 이 뭐 세 개를 조합했더니 이 세 개가 동시에 매수 사인을 준다. 그러면 그때 여러분들이 스스로 매수 타이밍을 만들던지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정말로 다양한 매매 방법들이 파생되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주린이들은 아무것도 모른다면 사실 보조지표를 이용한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MACD의 보조지표에 대해 사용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앞으로도 이제 틈틈이 이 종목들을 떠나가지고 여러분들이 스스로가 매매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갈 수 있도록 보조지표라든지 이런 매매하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면서 저는 방송 마무리할게요. 지금까지 강태공 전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